네, 사반 가족회의 두 번째 시즌 258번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커피 드셨나요? 커피 수혈 두 잔이나 마셨어요?
두 잔 마셨어요, 두 잔. 네.
저도 두 잔 마셨습니다.
아, 저는 사실 커피를 안 마셔서 네, 그냥 물을 마셨는데 사실 오늘 주제가 커피랑 관련돼 있어서 얘기를 꺼내봤습니다.
맞아.
<laughs> 바로 안건 <laughs> 말씀드릴게요.
생명수죠?
여자들에게 커피 사는 남편 두둥탁. 굳이?
<laughs> 이게 지금 언니의 총평인 거죠? 한 줄 평인 거죠?
네, 네. 한 줄평.
안건에 대한. 일단 좀 들어보세요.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연 하나를 저희가 좀 특정되지 않게 각색을 했는데 결혼한 지 2년 정도 된 30대 중반 여성의 고민입니다.
네.
이 남편이 주변 사람들, 특히 주변 여자들한테 커피를 그렇게 산다는 거예요. 이 여직원부터 뭐 병원 가면 그 여자 간호사들까지 다 이렇게 챙긴다고 하는데 이게 사연자 입장에서는 아니 돈 써가면서 뭐 이렇게까지 불필요한 호의를 베푸냐 하는 입장인데 이 남편은 아니 이거 큰 돈도 아니다. 그냥 이렇게 소소하게 고마워서 용돈으로 내 용돈 내가 이렇게 쓰는 건데 뭐 이렇게까지 예민하게 구냐 이렇게 부딪힌 상황입니다.
이 커피에 따라서 큰 돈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걸 뭐 이렇게 크게 생각해야 될지도 의문이긴 하네요. 그럴 수 있지 않나 싶은데.
근데 저는 사실 달갑지가 않아요. 하지만 이야기를 좀 더 들어봐야 될 것 같으니까 가족 극장을 통해서 만나보겠습니다. 옛날 옛날 결혼한 지 2년이 된 30대 중반 부부 자연이와 지훈이가 살았어요. 둘은 사이가 좋았지만 자연이 마음 한켠에 거슬리는 게 있었는데요. 바로 지훈이가 여자들에게 커피를 사는 버릇. 회사에서 점심 먹고 여직원들에게 힘내자고 한 잔, 치과 치료를 받으러 가도 간호사들에게 감사하다고 한 잔, 단골 미용실에 가서도 선생님들에게 한 잔, 여기저기서 호의를 베풀기 때문인데요. 감사 인사라고 당당하게 얘기하는 지훈이를 보면서 자연이는 서운함이 폭발하고 말았답니다.
아니 여보, 이번 달 카드 내역 보면은 커피값이 왜 이렇게 많아?
하, 참. 여보, 그 주변 사람들에 향한 나만의 감사 표시랄까? 뭐 커피처럼 뭐 적당한 게 어디 있겠어?
아니 근데 이거 좀 과한 것 같아. 이거 내역 좀 봐봐. 별다방, 콩다방, 무슨 다방 전부 다 카페네. 이거 여러 잔씩 사는 거야, 한 번에?
아유, 그러면 나만 마실 수가 없잖아. 직원들도 한 잔씩 사주고 해야지. 후배들도 많잖아.
아니 근데 이게 이렇게 자주 사주면 그때그때는 얼마 안 되는 것 같아도 그거 한 달이면 돈이 커. 그리고 당신 회사 그 화장품 업체라서 여직원들이 많잖아.
아이고, 뭘 그렇게 신경을 써? 사심 있는 것도 아닌데.
아니 근데 이거 지금 금액을 보니까 회사에서만 사는 거 아니네. 너 솔직하게 얘기해.
아, 이번에 신경치료 받고 있잖아. 의사 선생님 또 간호사님들한테 너무 친절하게 대해서 갈 때 커피 사가지고 갔지. 아, 근데 무슨 조사하듯이 내용 묻지 마. 내 뭐 내용도 내가 쓰는 건데 왜 그래?
아니 그 비싼 치과 가는데도 커피도 사가? 아니 그리고 당신 오늘 보니까 머리 했지? 그럼 미용실도 사갔어?
아, 그럼 빈손으로 가나?
다닌 지 3년이 넘는 단골 미용실인데 커피 사가면 서로 좋잖아. 선생님도 기분 좋아서 머리 더 잘해주고.
아, 근데 저번에 갔을 때 보니까 그 여자 스타일리스트던데 왜 그렇게 여자들을 챙겨? 유독?
아, 참. 이런 일로 의심을 해? 내 얼굴 봐. 의부증이야, 당신.
아니, 의부증? 당신 말 다 했어? 돈이 남아 돌아? 아니, 여직원들의 간호사의 스타일리스트에 당신 집에 올 때 놔주려고 커피 한 잔 사온 적 있어?
하하, 참. 우리는 집에서 메이킹 만들어 먹으면 되잖아. 이게 다 감사의 표시야.
아니, 누가 감사 표시를 한 달에 몇십만 원 쓰면서 하냐고. 그것도 여자들한테.
남자 안타까.
남자한테도 해야지.
아니, 커피 살 수는 있는데 근데 좀 이거 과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 그래요?
네.
근데 이게 또 가끔 사는 수준이 아니라 남편이 그러니까 약간 습관처럼 어디 갈 때마다 빈손으로 못 가는 사람 있잖아요.
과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병원 가면 사들고 가고 미용실 가면 사들고 가고 그래서 일상에서 만나는 사람들한테 그렇게 커피를 사주는데 그게 또 유독 또 보면 여자들한테 사준다 하는 겁니다.
약간은 버릇 같기도 하거든요. 본인이 좀 이렇게 약간 이렇게 겸연쩍하니까 이렇게 사는 것 같은데, 근데 이게 금액이 만만치 않아요. 이게 2, 3천 원대 커피도 있지만 또 4, 5천 원대 넘는 데도 있잖아.
맞아요. 보통 6천 원씩 하니까.
6천 원, 7천 원도 있고. 그러면 비용이 만만치가 않긴 합니다.
그리고 인사만 해도 되는 상황인데 굳이 커피를 이렇게 자주 사가는 거는 사실 낭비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아내 입장에서는 그 앵커 말대로 불필요한 지출이다 이렇게 본 건데 남편은 아니 근데 그거 그렇다 해도 몇천 원 수준인데 커피 몇 잔에 이렇게 좀 서로 기분 좋으면 얼마나 좋냐 뭐 이런 정도 입장이거든요.
근데 사실은 한 번은 기억을 해요. 근데 만약에 이걸 매번 그렇게 한다고 가정하면 이게 뭐 우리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권리인지 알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럴 필요는 없는데 이분이 습관화된 것 같아요. 미용실 갈 때만 사줄 필요는
아, 근데 그것도
맞아.
없어요.
그 말씀도 맞는 것 같아요.
정말 필요할 때 한 번은 뭐 할 수 있죠.
그래야 이제 받는 사람도 의미가
의미가 있고요.
그쵸.
있는데.
나중에는 이제 그 미용실 분들도 그분 오시면 커피 온다 이러거든요.
<laughs> 그럴 것 같아.
하나도 고마워하지도 않고 아 커피 4잔 왔다 이렇게.
커피 한 번 오시네? 이렇게 생각한다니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요. 왜 그렇게 여자들한테 커피를 사는 거예요?
이게 저는 좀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laughs> 남자들 사기 조금 그런데요.
아, 진짜 왜요? 아니, 근데 아내 입장에서는 사실 기분이 좀...
왜요?
약간 안 사요, 저도.
변호사님 후배, 남자 후배들. 아, 안 사세요? <laughs> 술만 사시나요?
뭐 여자도 저는 안 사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여자분들이 커피를 좋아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
네.
막연하게.
아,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이 남편이 꼭 이제 여자한테 커피를 사야겠다라고 생각한다기보다 그러니까 남편 입장에서 생각을 한다면 회사도 하필이면 여초, 또 병원 가도 미용실 가도 계시는 스태프분들 이렇게 커피 사갈 만한 분들이 대부분 여성분들이라는 거거든요.
막연하게. 여자분들이죠. 예.
하지만 제가 볼 때는 불필요한 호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연 선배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 언니 이미 벌써 결론을 내렸어. 내가 볼 때.
결론 내렸네. 커피를 안 좋아하니까 그래.
안건 소개할 때부터.
아니,
커피를 안 좋아해서 그래.
왜 불편해요?
왜 여자들한테 커피를 사줘요? 그냥 간단하게 얘기해서.
왜 사죠? 저는 좀 서운하고
약간 윤활유라고 할까요?
아니 근데 언니 우리 그 생각해봐.
질투도 날 것 같아.
우리 별별 회의할 때 병주 선배가 커피 사와 안 사?
네.
<laughs>
그런 맥락이 아닌 것 같아,
아니요, 이게
아, 그래요?
이분은.
조금 과한 건 있지만 저는
과한 것
오.
이 남자분 되게 공감이 되는 게
같아.
음.
인간관계 윤활유예요. 커피를 해줌으로써. 근데 이제 저는 계속 주장을 하지만 매번 해줄 필요는 없다. 한 번 정도 하는 거는 큰 문제는 없다.
음.
그런 건 저는 당연히 이해하죠. 근데 이분은 항상 이곳저곳 가서 거의 다 사줘.
또 이런 얘기가 그렇지만 준 만큼 와요.
네.
아, 그치.
그런가?
머리가 또 이쁘게 나올 수도 있고, 예, 치아가 잘 이렇게 진료받을 수 있고.
머리 트리트먼트 한 번 더 해주고.
그래도 그리고 두 번째로 이렇게 아내가 이게 약간 서운하듯이 이야기를 하는데 남편이 왜 그걸 이해를 못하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저는 좀 문제라고 봐요.
음. 음. 아, 그건 조금 또 얘기가 다르긴 해요.
네.
그러니까 왜냐면 사실 이 남편 입장에서는 아니 내가 그 여자랑 단둘이 앉아서 매번 커피를 마신 것도 아니고 심지어 이제 주문만 해서 커피만 주고 뭐 이런 적도 많았다는 거예요.
그렇죠. 대부분 그런 거죠.
네.
예.
그런데 언니 말한 대로 이제 아내가 이미 한번 서운하다고 했는데 계속 이게 뭐가 문제야?
맞아.
야, 네가 예민해.
그렇게 하면은 서운하지.
이런 거는 또 조금 다른 문제긴 하다.
네.
프로는 뭐 저는 안 할 것 같긴 한데 너무 예민하게 할 필요는 없지 않나.
네.
남편도 좀 정도껏 하시고 뭐 커피 그렇게 안 좋아요. 그렇지 안 고마워해요. 아이고 참네.
맞아요. 커피
답답하다 진짜.
아내 마음이 더 중요하지.
그거 책상에 쌓여 있어요.
마음이 중요하죠.
네.
아내 마음이 더 중요하죠.
네, 가족 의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저희 가족분들 투표 받아봤는데요. 16%가 아, 이거 별뜻 없는 순수한 감사 표시인데 뭘 그렇게 예민하게 구냐 선택을 해주셨고요. 84%가 굳이? 너 그러다가 전 국민한테 커피 쏘겠다. 이거 남편 잘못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의견 몇 개만 소개를 해드릴게요. 나야나님, 오지랖이다. 저거 남들한테 호인되려고 하지 말고 가정에나 충실하고 아내 말 잘 들으시길 하셨고요. 에세이님, 직장 동료들한테 어쩌다 쏘는 건 괜찮은데요. 그 외는 좀 끼부리는 것 같다. <laughs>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
네, 소중한 사람이 1순위라는 거 저희는 잠시 후 본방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